안녕하세요, 이동훈입니다. 예, 한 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수요일이죠. 아, 제가 오늘 <laughs> 어, 어, 오늘이 아니죠. 바디키에 음, 마이핏을 하고 있거든요. 어, 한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어, 근데 체지방만 빠져야 되는데 <laughs> 근육량도 같이 좀 빠지네. <laughs> 그래도 괜찮아요. 꾸준히 계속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제 몸을 만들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랬더니 어, 한참 동안 못 입었던 이 자켓이 들어가네요. 너무 재밌어요. 어, 그쵸. 우리가 어, 배우고 익히고 알고 있는 것들을 실제 행위해 보면 실제 그렇게 되는 걸 보면서 되게 신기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잖아요. 어, 우리 디시드랍스 가지고 <laughs> 과일을 씻으면 최근에 이제 우리 박주희 리더님과 어, 우리 막내가 어, 샤인머스켓에 푹 빠졌어요. <laughs> 그래서 계속 사 먹어요. 근데 이 포도 씻을 때, 어, 우리 과일 야채 세정제로 씻으면 너무 좋잖아요. 어, 먹을 때도 기분이 좋아요. 농약 하나도 안 묻어있다고 확신할 수 있잖아요. 그래요. 어, 이런 것들 행위를 통해서 우리 몸을 좋게 만들고 건강하게 만들고 긍정으로 만들고, 지금, 음, 여러분들과 나누고 있는 주제는 습관에 관한 얘기입니다. 습관은, 어, 그죠. 자, 내가 그렇게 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여러 가지 것들을, 뭐 그게 아주 큰 일일 수도 있지만 작은 일도 괜찮아요. 어, 아주 작은 행위들을 계속 반복하죠. 반복하다 보면 이제 습관, 몸에 배이는 습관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습관이 되면 어떻게 되죠? 어, 제가 어제는 이제 긍정의 힘을 올린다고 했잖아요. 어, 제가 오늘 이야기는 뭐냐면, 습관을 계속 반복하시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 상상력이 커져요. 어, 왜 상상력이 커지냐면, 음, 이 비즈니스에 있어서 제가 언제 한번 이 주제 가지고도 말씀드린다고 지, 뭐 지난주에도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좋아요. 우리 일은 어떤 일이냐면요, 사업이죠, 사업. 음, 사업은, 어, 직장, 직장 혹은 노동수입과는 좀 차원이 달라요. 어, 노동수입은 이렇죠. 우리가 주어진 여건 하에서 내가 해, 수행해야 될 일을 착실히 잘 수행하면서 진행하는 거예요. 근데 사업은 내가 꿈꾸고 상상한 걸 만들어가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과 지금 이 온라인상에서 이렇게 만나뵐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음, 핸드폰 때문이에요. <laughs> 스마트폰. 어, 스마트폰이 세상을 바꾸었잖아요. 어, 스마, 핸드폰 하나만으로 사진도 찍고 여러분들과 줌으로도 만나고 데이터를 전송하고 이 가능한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어, 아니었다면 훨씬 더 많은 장비와 좀 어려움이 있었겠죠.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이 이 스마트폰이라는 그 세계로 손으로 들어온 컴퓨터죠. 이게 누가 만들었죠? 맞습니다. 스티브 잡스라는 사람이 상상력을 발휘해서 만들었어요. 세상을 쳐다보면, 어, 멋진 일들은 대부분 이렇게 만들어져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암웨이라는 일을 우리가 받, 받게 되면, 그죠? 그 탱화를 해야 돼요. 사업 설명을 해야 돼요. 소비자 관리를 해야 돼요. 뭐 매출을 올려야 돼요. 이런 일들에 빠져서 계속 일을 열심히 하시기보다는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끊임없이 그리고 상상하고 그렇게 만들어가는 쪽이 훨씬 더 이 일을 키울 수 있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기간에 훨씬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있고 계속 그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습관을 바꾸잖아요. 내가 어떤 행위를 계속 반복해 나가요. 반복하다 보면 내가 어, 어제 말씀 긍정의 힘이 생기고, 그리고 이게 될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겨요. 그리고 상상하게 되죠. 상상 또한 습관인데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어, 잠에서 이렇게 눈을 뜰 때 상상하는 거죠. 내가 살고 싶은 삶을 그리게 되는 거예요. 저녁에 어, 감사의 일기를 쓰면서 내가 원하는 삶을 계속 상상하는 거예요. 여행 갔을 때. 그래서 그 상상력이 얼마나 풍부하냐가 여러분의 삶을 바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상상력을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에너지원이 작은 행위들의 반복을 통해서 훨씬 더 강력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렇게 보면 이 일은, 그죠, 돈이 드는 것도 아니에요. <laughs> 특별한 무슨 경력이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공한 많은 리더들을 보면 그들의 출신 성분과 실은 무관하잖아요. 훨씬 더 뛰어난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그죠, 스펙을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도 아닌 것 같은 사람이 훨씬 더 큰 성장을 이루는 경우가 허다하죠. 왜일까요? 맞습니다. 이 일은 상상력의 힘으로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 상상력의 힘은 작은 습관들이 반복될 때 훨씬 더 파워풀해지고 여러분들의 믿음이 강해지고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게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는 일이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끊임없이 말씀드리는, 그죠? 내면에서 시작해라, 또 실은 그거잖아요. 어, 내가 살고 싶은 진짜 내 내면에서부터 우러나오는 나의 인생에 대한 거, 그것만큼은 꼭 이루고 싶어 라는 것들을 꿈꾸고 상상하고 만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이루어지죠? 여러분들의 작은 습관의 반복을 통해서 그 믿음을 강화시키고 상상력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서, 그렇죠, 실제 된 것처럼 느끼는 거죠. 습관은 어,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키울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키우는 방향으로 끊임없이 습관을 만들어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피부 하나 좋아져도요, 그냥, 그냥 피부가 좋아졌네가 아니고요. 피부가 좋아져서 나의 오 년 뒤의 삶이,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느낌이 다른 그 느낌을 상상하세요. 그러면 엔돌핀이 막 솟고요. <laughs> 그쵸? 여러분들 몸에 호르몬도 바뀔 거예요. 습관은 운명을 바꿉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더 뛰어난 상상력을 발휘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느낌을 알게 되신다면 어, 파트너들에게 또 여러분들의 아이들에게 이걸 나누어주는 여러분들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어, 운명을 바꾸고 여러분들이 상상한 그 사, 삶을 만들어낸다는 상상력을 키우는 여러분이 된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반복해서 생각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 함께 뛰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